와, 이렇게 보는 맛도 있구나. 어, 마음이 진짜 뻥 뚫리는 느낌이다. 이렇게 보니까. 어, 이거 그 좀 마음이 울적하고 괴로운 사람들한테, 예? 개쓰레기 악당짓 할 수 있는 지티에이를 하라고 말해주고 싶네요. 그리고 헬리콥터 타고 이 경치를 한번 보라고. 악당 친구 한 명 사귀어서 운전시키고 하늘에서 이 경치를 보면 마음이 진짜 뻥 뚫린다고. <laughs> 그리고 내린 다음에 다 죽여버리고 훔치고 은행 털고. 저 이제 십칠 일 차예요. 십칠 일 차라고 했는데 하루에 투자 되는 시간 한 뭐 두 시간 반, 세 시간? 많을 때는 잘해야 네 시간. 네 시간 될 때도 있나? 거의 안 될 거야. 두 시간 반, 세 시간씩. 지금 여러분들이 도와줘가지고, 예, 즐기고 있습니다. 그냥. 음. 아, 이 경치 진짜 좋다. 이게 그거 같아. 그 악당 나쁜 사람들이 주말마다 교회 가서 회개한다 그러잖아요. 쓰레기짓 하고 기도하고 그냥 자기 스스로 용서받았다는 식의. 어, 이거 지금 이, 어, 순간 추락하는 줄 알았다. <laughs> 아, 보기 좋네요. 어. 이 구석구석 경치, 지형 다 이렇게 보면서 괜찮은데 찾아다니면서 하는 것도 나름. 어, 이거 뭡니까? 피규어. 아, 이렇게 낙하산 먹어요? 낙하산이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어요? 낙하산 먹는다는 게 어떻게 먹어요? 피규어라는 거 처음 먹었습니다. 어, 이게 지도에서 낙하산 어떻게 먹어요? 여기 있어요, 낙하산이? 일단 피규어라는 거 하나 챙겼고, 아, 이게 지도를 돌아다니게 만드는 동기부여네. 피규어 찾기 위해서. M키가 뭐죠? 아, 액세서리? 인벤토리에 액세서리에요? 어, 액세서리 어딨지? 스타일인가요? 아, 스타일. 액세서리. 액세서리 장비.
안경, 모자, 액세서리 밑에, 아, 낙하산, 아, <laughs> 낙하산. 사용. 예. 아, 이렇게 사용. 됐습니다. 그리고 뛰어내리라고요? A키였습니다. 지난번에 이거 뛰어내려 봅시다. 와, 아, 여기 좋다. 여기 잠깐, 지, 잠깐만 지도 좀 볼게요. 여기 어디예요? 아, 여기 가운데 요쯤에. 아, 오, 좋은데요? 야, 오, 와, 마음이 진짜 시원하다. 좋다. 두 개 누르면 쉬프트 눌러서 세밀하게 조정되는 거였죠. 이 패드라서 다른 분들이 설명이 많이 없어가지고, 음, 제가 스스로 계속 독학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. 패드로 조정법. 아, 여기 라미님한테 진짜 좋은 거 많이 도움받아서 진짜 좋네요. 아, 여기서 낙하산 타면 재미 진짜 좋다. 앞에 해안가, 네. 거기까지 가요? 이 게임이 되게 살인과 폭력이 난무하는 게임인데 저는 이렇게 배경이 되게 좋은 거, 아, 나중에 제 아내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싶네요. 되게. 어? 볼 일은 없을 거예요, 근데. 오, 처음으로 낙하산을 되게 편안하게 탑니다. 지난번에 카지노 습격에서 탈출할 때 그때 낙하산 탈 거 잘 몰라가지고 실패해가지고 엄청 민폐짓 많이 했는데, 어, 이게, 이게 제 그림자인가요? 라미님 그림자인가요? 지금 라미님 어딨지? 아, 저쪽? 자, 이쪽인가요? 저 위치가 지금 제대로 잡혔는지 모르겠어요. 음. 저기 내려, 내렸나요 벌써? 어, 뭐야, 뭐야. 밑에 쏘고 있잖아. <laughs> 자, 세밀하게 하고, 와! 착지까지. 처음입니다. 이렇게 한 거. 아, 진짜 재밌었어요. 와! <laughs> 야, 정말 여기 되게 좋다.
Uh, listen, uh, Tony Prince again?
아, 나 시끄러. 이 감동을 깨트리지 마. 오, 처음으로 낙하산 재밌게 타고 배경광고 진짜 좋았어요. 와, 여기 진짜 좋았습니다.